자, 지금 하실 동작은 바벨 밀리터리 프레스라는 동작이에요. 실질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용어로서 바벨 shoulder press가 정석적인 이름인데, 이제 군인들이 어깨를 발달시키기 위해서, 삼각근의 발달을 위해서 많이 한다고 해서 밀리터리 프레스라는 닉네임이 붙은 동작이죠. 이제 서서 바벨을 잡고 머리 위로 밀어 올리는 프레스하는 동작인데, 이제 여러분들이 주의하실 부분이 있어요. 바벨을 잡고 머리 위로 나는 민다고 생각을 하지만 머리 위로 정콩으로 이렇게 천장 방향으로 미는 게 아니라 대부분 팔꿈치가 너무 뒤쪽으로 빠져 있는 상태에서 앞쪽 대각선 방향으로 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동작을 하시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이런 움직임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게 아니라 사실은 이렇게 된 상태에서 천장 방향으로 동작이 이렇게 일어날 수 있게끔 훈련이 되셔야 돼요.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이 팔을 드는 동작을 잘 하지 않기 때문에 이 삼각근이 굉장히 많이 약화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이 삼각근에 대한 운동할 때 굉장히 힘들게 느껴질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훈련이 필요하고, 반드시 삼각근에 대한 운동을 하실 때는 어깨 관절을 제일 축으로 생각을 하셔서 집중을 해서 동작을 해주시는 게 필요하고, 무게를 많이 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어깨는 부상을 당하기가 제일 쉬운 부위이기 때문에 한 20회 정도 반복할 수 있는 정도의 무게를 가지고 동작을 하시면 충분을 하지, 어깨 운동을 하시면서 뭐 6RM, 8RM, 10RM 이렇게까지 욕심 부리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목이라든가 어깨 같은 데 손상, 회전근개 부상 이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주의하시면서 동작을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클린해서 가볍게 클린해서 쇄골 위에 올린 다음에 머리 위로 밀어 올리시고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제 뭐 방법적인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보여드린 거는 눈 앞에 바벨이 왔을 때 머리 위로 밀어 올린 동작이고, 이제 보디빌더 분들이나 이제 어떤 다른 분들은 쇄골 부분까지 내렸다가 머리 위로 밀어 올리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쇄골 라인에서 머리 위로 이렇게 동작을 하시기도 한다는 거죠. 근데 내가 바벨이 눈앞에 왔을 때 미는 거랑 쇄골 라인에서 미는 거랑 뭐 합격 여부에 등락에 대해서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본인이 편안한 자세에서 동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